네이버가 이제 발견형 쇼핑으로 간다고 합니다. 키워드 검색 시대는 끝났다. AI가 알아서 뭐 싹 다 해주는데 키워드가 무슨 소용입니까? 이런 말들을 돌면서 요즘 다들 손을 놓고 계세요. 그런데 이게 진짜 여러분들 고수들은요, 지금 조용히 이렇게 웃으면서 키워드를 다시 짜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은 이 모순의 정답을 제가 확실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짜 매출 지금 안 나오고 그렇게 가서 막 먹고 살기 바쁘고 잠도 안 오시는 분들 있죠. 지금 오늘 영상 딱 집중해 주시면 2026년 내년에 대박 날 수 있습니다. 아니 모르면은 쪽박차입니다. 자, 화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사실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네이버가 이제 검색 위주가 아니라 이런 AI가 알아서 찾아주는 그런 발견형 쇼핑으로 가고 있다고 강조를 해드렸었죠. 근데 심지어 이런 감성 키워드가 먹힌다는 말씀도 사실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은 이러시더라고요. whyhano님, 이번에 발견형 쇼핑이라 카디 왜 오늘은 다시 키워드 이야기를 하십니까? 말이 또 바뀌는가요? 뭐, 예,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 오해를 제가 확실하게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견형 쇼핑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AI가 고객의 취향을 분석해서 상품을 매칭해주는 방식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핵심은 여러분 뭡니까? AI가 여러분들의 상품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 무엇을 근거로 판단하느냐 이 말입니다. 그죠? AI는 무슨 독심술사가 아니에요. 결국 그래서 우리가 입력한 텍스트, 즉 키워드를 보고 이 상품의 성격과 감성을 파악하는 겁니다. 그러면 키워드는 죽는 게 아니라 AI가 여러분들의 상품을 발견하게 만드는 그런 신호탄으로 진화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예전에는 사람이 검색하게 만들려고 키워드를 썼다 그러면 이제는 AI에게 우리 상품을 제대로 소개하기 위해서 키워드를 써야 한다 이 말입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네이버가 강조하는 그런 발견형 쇼핑의 핵심은 매칭입니다. 매칭. 자, AI가 누구예요? 여러분들의 상품을 누군가에게 갖다 바치려고 하면 우리 물건에 정확한 이름표가 붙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 이름표가 뭐예요? 바로 키워드란 말이에요. 자, 다만 예전처럼 단순한 단어 나열이 아니라 AI가 학습할 수 있는 그런 맥락이 담긴 이름표가 필요한 시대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감성과 이 경험을 강조했던 거예요. 자, 감성적인 표현과 구체적인 경험담이 담긴 키워드가 곧 우리가 뭐예요? AI가 가장 좋아하는 데이터입니다. 자, AI가 이제 가습기라는 단어보다 아침마다 코가 막혀서 잠이 깨는 아이들을 위한 가습기라는 그런 맥락을 훨씬 더 잘 이해해요. 그리고 그런 고통을 겪는 부모들의 발견 피드에는 여러분들의 상품을 꽂아주는 거죠. 키워드는 그래서 죽는 게 아니라 더 똑똑해졌다고 보시면 돼요. 자, 12월 11일입니다. 얼마 안 됐죠? 자, 그날 이후에 네이버 검색 결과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자, 첫 번째는 통합 검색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마라톤입니다. 자, 블로그, 지식인, 카페글, 쇼핑이 섞여서 나와요. 자, 네이버가 이 상품이 진짜 가치 있는지를 검증하는 기간을 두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스마트 블록형이에요. 자, 이게 100m 달리기입니다. 자, 특정 주제로 묶여서 나오는데 구매 전환이 가장 빠르게 일어나는 곳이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카테고리 인기 글형입니다. 자, 전통적인 우리가 예전의 방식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 세 가지 영역 모두 이제는 단순한 정보 키워드를 외면한다는 거예요. 비타민의 뜻, 뭐 가습기 사용 방법 이런 건 AI 브리핑이 상단에서 직접 대답하고 끝내버립니다. 자, 소비자가 우리 스토어까지 내려올 이유를 뭐예요? AI가 다 가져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디를 파고 들어야 될까요? 자, 바로 AI가 대답할 수 없는 그런 구체적인 상황, 키워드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whyhano님, 아무리 키워드를 잘 잡아도 등급 높은 대형 스토어가 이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그런 스토어 왜 이깁니까? 이길 수 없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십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이번 네이버 업데이트의 핵심이자 여러분들 기회예요. 자, 네이버는 이제 re-ranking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검색 의도가 복잡하고 구체적일수록 AI가 실시간으로 순위를 재조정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로봇 청소기라고 치면은 대기업들이 1위, 2위, 3위 다 먹고 있겠죠, 당연히. 자, 그런데 강아지 소변 잘 닦는 로봇 청소기라고 검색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이버 AI는 어? 이거 특정한 상황이네? 라고 판단하겠죠. 그리고 뭐예요? 그 상황에 맞는 상세 페이지와 키워드를 가진 그런 작은 스토어를 위로 끌어올려 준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브랜드 파워가 없어도 리뷰가 작아도 고객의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그런 구체적인 키워드만 있다면 여러분들도 1페이지의 상단에 꽂힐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자, 40대 우리 재기하려는 우리 셀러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런 세상 저도 예측을 못했습니다. 이제는 체급 싸움이 아니라 지능 싸움이 된 거예요. 지금 유튜브나 커뮤니티를 보면은요, 네이버 스마트 블록 끝났다 익하거든요. 그런 말이 엄청 많아요. 근데 제가 밤새 이 영상을 만들면서 분석을 해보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이 블루오션이에요. 왜? 대형 광고 대행사들은 로직 변화에 당황해서 광고 집행을 일시적으로 지금 다 멈췄어요. 자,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게 뭐냐? 바로 네이버 쇼핑 커넥트를 활용하는 겁니다. 자, 쇼핑 커넥트에서 제안하는 제품의 속성값을 유심히 한번 보세요. 그리고 그 단어들이 바로 AI가 해당 카테고리를 분류하는 표준어입니다. 자, 그 표준어에 내가 강조하는 그런 상황 키워드를 섞어서 상품명을 수정하세요. 자, 오프라인 우리 장사로 치면은 옆집 사장이 아, 장사 진짜 안 된다 익할 때 문 닫고 놀러 갈 때 우리는 가게 앞에서 비 오는 날 파전 공짜입니다.
이렇게 써붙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그 상황에 처한 손님들은 우리 가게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남들이 포기할 때 우리가 한 발 앞서야 할 때예요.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이 오늘 당장 하셔야 될 것도 제가 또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뭡니까? 상품명에서 단순 명사 나열을 지우세요. 자, 남성 가디건, 뭐 니트, 외투 이런 거 다 지우시고 결혼식 하객룩, 단정한 가디건. 이해하셨나요? 자, AI가 뭐예요? 결혼식, 하객룩, 단정한 이런 맥락을 읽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발견형 쇼핑 탭에 노출이 될 확률이 올라가요. 이제 이해하셨죠? 자, 두 번째 뭐예요? 상세 페이지 최상단에 텍스트를 넣으세요. 자, 이미지 속 글자는 AI가 읽기 힘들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잡고 싶은 상황 키워드를 텍스트로 명확하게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re-ranking 시스템에 혜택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의 트렌드 키워드를 확인하세요. 자, 이 키워드는 블로그 관리 페이지 왼쪽 메뉴에 내 블로그 통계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를 통해서 들어가실 수 있고, 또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라고 검색을 하셔서 사이트에 들어가셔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단순히 여러분들 순위만 보시면 안 돼요. 제가 스크립트에 강조했던 상황 키워드를 여기서 뽑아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뭐예요? 트렌드 메뉴 하단에 보면 인기 주제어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들 네이버 AI가 요즘 사람들은 이 키워드로 이런 주제별로 묶이고 싶어 해 라고 하는 답안지를 보여주는 곳이에요. 이거를 내 스토어에 적용을 해본다면, 자, 예를 들어서 자, 가습기가 트렌드라면 그 옆에 붙어있는 세척 편한, 뭐 가성비, 뭐 대용량 이런 주제어들을 가져와서 상품명의 맥락으로 입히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거기에서 나오는 주제어들이 지금 네이버가 밀어주는 방향입니다. 자, 그 키워드를 가져와서 세부 키워드를 붙여보세요. 이거는 진짜 우리 미래를 위한 적금 드는 것 같고 똑같거든요. 당장 여러분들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는 인기 키워드를 잡되 통합 검색으로 파생될 수 있는 그런 키워드를 붙여서 제목 짜는 전략이 지금 엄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변할 때 우리가 위기라고 하고 누군가는 기회라고 하잖아요. 자, 네이버가 기존의 발견형 쇼핑몰을 다 밀고 AI를 도입했다는 거는 여러분들 어떤 뜻인 것 같아요? 이제 돈으로 밀어붙이는 마케팅보다 셀러의 센스와 진정성이 더 중요해졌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제가 40대 퇴사하고 다시 시작했을 때 가장 무서웠던 거는 이 세상이 변하는 속도입니다. 근데 변화는 곧 기회더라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던 이 감성이 엔진이라면 오늘 말씀드린 그런 키워드는 그 엔진을 돌리는 연료라고 생각하십시오.
자, 감성으로 고객의 마음을 잡고 정교한 상황 키워드로 AI의 선택을 받으실 때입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 매출 정체기는 반드시 뚫리실 거예요. 자, 오늘도 제가 알려드린 키워드 전략으로 여러분들 정말 상품명 하나라도 한번 바꿔보세요. 아시겠죠? 이런 정말 작은 시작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매출은 엄청 바뀔 수 있어요. 제가 현재 45입니다. 저도 밤새 가면서 이런 변화를 공부하면서 진짜 악착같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정하기 힘드시다면 제 whyhano 채널 구독, 좋아요 누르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를 제가 떠먹여 드릴 테니까, 예, 아시겠죠? 저를 따라서 같이 한번 가보시죠. whyhano였습니다. whyhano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전체 공개하기 어려웠던 멤버십 전용 라이브 무제한으로 시청이 가능하시고, whyhano 카페 등업으로 회원들만 아는 특급 정보까지, 그리고 멤버십 전용 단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50만원 상당의 제휴 코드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피자 멤버십 이상이면 구매대행, AI 쇼핑몰 특강, 매주 업데이트로 최신 정보만을 받아가실 수 있고 하루 만에 월 100만원 만드는 비밀 전자책 2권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쇼핑몰 전문 마케팅 대행사가 1대1 무료 상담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정기 오프라인 모임에서 성공하는 사람들과 직접 만나실 수 있습니다. 100개 이상의 멤버십 전용 영상이 계속적으로 추가되고 있습니다. VVIP 멤버십은 1대1 다이렉트 채팅방을 제공해드리고 1대1 오프라인 미팅까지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진짜 돈 되는 정보, 진짜 성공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입 버튼을 눌러서 멤버십 혜택을 확인해주세요.